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배우 서예지가 김정현의 과거 열애설 및 조종설 의혹에 휘말린 데 이어 또다시 학폭 의혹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앞서 서예지의 학폭 의혹은 지난 이월부터 비롯됐습니다. 당시 서예지가 과거 학폭의 가해자였다는 주장이 잇따라 등장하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그러나 이를 반박하는 누리꾼이 나타났고 상황은 역전됐습니다. 폭로자의 글이 삭제되면서 주장에 대한 신빙성을 잃은 것입니다. 이후 소속사의 뚜렷한 입장은 나오지 않았지만 상황은 일단락됐습니다. 그로부터 약 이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학폭 의혹이 재점화됐습니다. 십삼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서예지의 학폭 의혹을 제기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서예지와 중학교 동창이라는 누리꾼 A씨는 우린 삼십 대고 아기 엄마들이 많다. 실제로 서예지한테 애들 다 보는 앞에서 싸대기 맞고 날아갔던 친구도 아기 엄마라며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어마어마하게 유명했습니다. 당시 초등학교 간판하겠다고 언니들 앞에 나섰다고 주장했습니다. 글에 따르면 서예지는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을 때리고 물건처럼 대했습니다. 성형 논란에 대해서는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이 끝난 졸업식 날에 이미 쌍꺼풀 수술을 하고 왔습니다. 이후 고등학교에 입학한 서예지는 놀던 애들과 손절하고 조용히 지냈습니다. A씨는 학폭이 안 터진 이유는 아기 엄마들이라 쉽게 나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도 아기 엄마라 그 마음을 알고 산다고 전했습니다. 이 글의 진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각종 의혹에 얽힌 서예지인 만큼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디스패치는 지난 십이일 김정현이 이천십팔 년 엠비씨 드라마 시간 촬영 당시 스킨십을 거부한 이유가 서예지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김정현은 제작진에게 여주인공이었던 서현과의 스킨십을 최소화해달라고 요청했으며 열세 개의 스킨십 장면 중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소화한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에는 서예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서예지는 김정현에게 김딱딱씨, 스킨십 다 빼시고요. 딱딱하게 뭐든 잘 바꾸고 스킨십 no no, 로맨스 없게 스킨십 없게 잘 바꿔서 가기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김정현은 작품보다는 현실 연애에 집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정현과 서예지의 첫 만남은 이천십팔 년 개봉한 영화 기억을 만나다에서 비롯됐습니다. 두 사람은 극중 뮤지션과 배우 지망생으로 만나 아릿한 첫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서예지는 공식 입장을 내보여야 했습니다. 그러나 소속사 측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더불어 서예지는 십삼 일 영화 내일의 기억 시사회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논란 이후 첫 공식 석상입니다. 앞서 의혹이 터졌을 때까지는 참석할 것으로 보였으나 결국 불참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유는 개인 사유입니다. 피하면 잠잠해질 줄 알았던 의혹은 점점 부풀어 올랐습니다. 이에 서예지가 과거 예능에서 펼쳤던 발언 및 행동이 재조명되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습니다. 현재 연예계 활동에 빨간불이 켜진 그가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지 주목됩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고